안녕하세요. 저희는 교재교구 전문개발회사 주식회사 창의개발입니다. 지금부터 자사가 개발한 역사 교재를 소개하겠습니다. 도전 역사탐험대는 초등학교 고학년을 위해 개발된 역사 교재로 교재와 교구로 구성된 신개념 역사 프로그램입니다. 글로만 배우는 역사가 아닌 다양한 문화재 만들기를 통해 한국사와 세계사를 교실과 내 방에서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 학습 대상은 초등학교 고학년이고 학습 과정은 일 호부터 이십이 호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습 내용은 선사시대에서 근현대까지의 한국사 및 동시대의 세계사를 배우고 월간 구성은 본 교재와 함께 만들기 교구 네 세트로 구성됩니다. 그럼 교재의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도입 파트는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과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이 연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도입을 통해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한국사와 세계사의 흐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학습 만화 파트는 재미있는 삽화와 이야기로 지루한 역사라는 인식을 바꾸고 역사에 대한 흥미 유발과 함께 학습 동기를 부여합니다. 한국사 살펴보기에서는 초중고 역사 교과서의 내용과 연계된 이론학습을 진행합니다. 교과서와 연계된 천여 개의 사진, 지도, 도표 등을 통해 수능 한국사 대비 기초 역사 지식을 다지게 됩니다. 한국사 확인하기에서는 단원 전체의 핵심 내용과 자료를 예제로 정리하여 역사적 사고력을 키웁니다. 한국사 탐험하기에서는 오늘 배운 내용을 논리 퀴즈, 일 호 찾기, 십 점 알풀이 등으로 복습하며 집중력과 기억력을 효과적으로 높이게 됩니다. 교재 마지막엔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기출 예상 문제가 들어있습니다. 각 단원별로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기출 예상 문제 풀이를 통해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초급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교구 및 부록을 살펴보겠습니다. 만들기 교구로 박물관이나 유적지 등에서 볼 수 있는 문화유산을 직접 만들어 보면서 현장 체험 학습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다양한 시각 자료로 수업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프레젠테이션을 통해 심도 있는 학습을 진행합니다. 만들기를 어려워하는 학생들을 위해 만들기 동영상이 제작되어 있어 수업에 적극 활용합니다.
역사탐험 지도로 문화유산의 위치를 정리하고 나만의 연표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유기적인 역사의 흐름을 정리하면서 사고력, 창의력, 기억력을 한 단계 높입니다. 역사 논술 문제지를 통해 논술식 사고와 토론 학습 능력을 키웁니다.
이번 소개해드릴 교재는 초등학교 저학년을 위해 개발된 도전위인 탐험대입니다. 도전위인 탐험대는 교재 및 교구와 함께 인성교육이 포함되어 있어 위인들의 일화를 통해 다양한 가치관을 확립하고 바른 인성을 키울 수 있습니다. 학습 대상은 초등학교 저학년이고 학습 과정은 일 호부터 이십이 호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습 내용은 구십육 명의 대한민국 위인과 세계 위인을 통해 인성교육을 진행하며 월간 구성은 본 교재와 함께 만들기 교구 네 세트로 구성됩니다. 이번엔 교재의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도입 파트는 위인들의 일대기와 그의 업적을 소개합니다. 오늘 배울 위인의 배경 지식을 공부하며 아이들에게 학습 동기를 부여합니다. 본문은 위인들의 일화를 삽화와 스토리텔링으로 풀어냅니다. 매 페이지마다 논리력 퀴즈, 붙임 딱지 붙이기, 미로 찾기 등 어린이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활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교재의 마지막엔 위인의 일화를 통해 배울 수 있는 점 등을 실생활에 대입하여 함께 토론해보는 논술형 인성교육을 진행합니다. 이번엔 교구 및 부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위인과 관련된 유적, 유물을 교구로 만들어보며 높은 학습 성취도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집중력이 흐트러지기 쉬운 저학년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 재미있고 생동감 있는 애니메이션 효과를 넣은 프레젠테이션을 제작하였습니다. 만들기를 어려워하는 학생들을 위해 만들기 동영상이 제작되어 있어 수업에 적극 활용합니다. 위인의 일대기와 업적이 담겨있는 위인 붙임 딱지를 붙여 나만의 위인 수첩을 완성합니다. 어린이의 눈높이에 맞춰 교재에 흥미를 느끼고 집중할 수 있도록 붙임 딱지가 제공됩니다. 현재 저희 교재는 방과후학교, 문화센터, 도서관, 학원 등에서 대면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온라인을 통해 비대면 수업인 실시간 화상 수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온라인 수업에선 강사와 학생이 화상으로 얼굴을 마주보며 실시간으로 소통을 합니다. 또한 프레젠테이션, 교육 동영상 등 교육 컨텐츠를 실시간으로 학생들과 공유하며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오랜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